안녕하십니까, 온로드존의 파워라이더입니다. 오늘은 투어 중에 들릴 만한 장소 한 곳이 아니라 전체적인 코스 중에 한 구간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지방도 1022번의 낙동로 구간 중 학포에서 길곡까지의 길입니다. 이렇게 창원에서 본포교를 건너서 낙동강을 건너면 창녕군 부곡면 학포리에 달하게 되는데요. 본포교를 넘을 땐 항상 멋진 낙동강의 풍경을 볼 수가 있죠. 본포교를 건너서 좌회전을 하면 이렇게 학포수변 생태공원에 도달할 수 있는데요. 방금 건너왔던 본포교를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이곳 학포수변 생태공원은 산책이나 소풍, 그리고 차박이나 캠핑 하시는 분들도 흔하게 볼 수가 있는 그런 넓은 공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학포수변 생태공원에서 낙동로를 따라서 창녕 함안보 방면으로 계속 달리다 보면 좌측으로는 낙동강과 갈대밭이 있는 멋진 풍경, 그리고 이렇게 지금 길가에 있는 나무들이 전부 벚꽃이거든요. 벚꽃나무라서 봄에는 아주 환상적인 경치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이 길을 따라 이매진 삼거리 방향으로 달리다 보면 짧게나마 이렇게 winding 구간이 나오는데요. 보시다시피 노폭이 좁고, 그리고 파란 줄 보이시죠? 네, 자전거와 도로를 함께 사용하기 때문에 사고 위험이 높은 만큼 winding이라고 즐거워하시기보단 그저 낙동강의 경치를 보면서 리드미컬하게 그렇게 천천히 winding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winding이 끝나고 나면 이매진 삼거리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좌회전을 하셔서 함안보 방면으로 계속 달리다 보면은 좌측으로는 갈대밭, 우측으로는 논밭이 있는 그런 낙동강변과 논밭을 볼 수 있는 그런 멋진 풍경들을 계속 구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창녕 함안보 방면으로 계속 따라 달리다 보면 함안 창녕보에 도착하기 직전에 길곡 수변 생태공원에 도착할 수가 있거든요. 이 공원에서는 창녕 함안보가 아주 잘 보여요. 그리고 창녕 함안보에선 사실 아무것도 할 수가 없지만 이곳 길곡 수변 생태공원에서는 피크닉을 즐길 수도 있고 캠핑을 한다든지 등등의 다양한 것들을 할 수가 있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창녕 함안보가 목적지, 그것이 아니라면 이곳 길곡 수변 생태공원에서 다양한 것을 즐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시 창녕 함안보를 향해서 달려볼 텐데요. 물론 저희의 라이딩의 목적은 그저 들려서 음료수 한잔 먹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공원보다는 창녕 함안보의 휴게소가 더 중요하겠죠. 창녕 함안보의 휴게소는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아주 많이 들리고 있고요. 저희도 여름철 바이크 라이딩 중에 팥빙수 먹으러 자주 들리는 곳이 바로 창녕 함안보 관리동 휴게소입니다. 창녕 함안보 위를 지나는 길은 과속 방지턱이 높으니 주의하시고요. 이곳을 지났다면 다른 곳을 향해 다음 길을 떠나보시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